요즘 틱톡 릴스에서 핫한 이머전시 챌린지를 아시나요? 마치 긴급 상황인 것 마냥 emergency emergency 하는 노래에 맞춰 춤을 추는 챌린지죠. 도대체 무슨 챌린지일까요? 먼저 이머전시 챌린지에 사용되는 노래는 디제이 졸리의 Emergency 구독 리믹스라는 곡입니다. 나오는 가사는 Emergency Emergency Paging Doctor Beat 이러는데 비상사태 비상사태 닥터 비트를 불러라 이런 의미죠. 챌린지에 쓰이는 리믹스 노래는 이천이십삼 년에 나왔지만 진짜 원곡은 무려 천구백팔십사 년에 나왔습니다. 원곡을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Emergency, paging Doctor Beat. Emergency.
마이애미 사운드 머신의 닥터 비트라는 노래로 당시에도 큰 인기를 끌었지만 거의 사십 년 만에 다시 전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게 됐죠. 같은 이머전시 챌린지라도 서양과 동양에서 다르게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주로 의상 변화 연출에 많이 사용되는데 음악의 비트에 맞춰 옷을 바꿔가는 컨셉이죠. 반면 한국이나 일본에서는 이머전시 노래에 맞춰 웨이브가 심한 동작의 댄스를 하는 컨셉으로 챌린지를 합니다. 여러분은 두 가지 방식의 챌린지 중 어떤 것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그리고 비상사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는 것이죠.